영호님 살면서 맞짱 떠봤어요. 저 초등학교 때 1장이었어요. 1장. 들어는 보셨어요? 초등학교 때는 1장이라고 그러는 거 아세요? 저 진짜 초등학교 때는 1장이었어요. 중학교 가가지고 제가 약간 그 <laughs> 와, 나 진짜 웃기네, 이 사람들이. 저 진짜 초등학교 때 1장이었는데 중학교 가서 약간 우리 학교 애들이 조금 가서 초등학교 때 그래가지고, 아니 장희영도 1장이었대요? 전 진짜 1장이었어요 초등학교 때. 저한테 그냥 스쳐 지나가면 다 죽었어요 애들. 저 그러고 초등학교 때 얘기예요. 중학교 때는 근데 제가 좀 애들에 비해 덩치가 작았어요 중학교 때. 그래서 조용히 살았어요. 아니 초등학교 땐 당연히 형들한테 꼼짝 못하지. 내 나이 또래에서나 왕이지. 내 나이 또래에선 진짜 옆학교까지도 제가 다 이겼어요 초등학교 때. 진짜로. 초등학교 때도 옆학교 우리가 쳐들어간 적 있어요. 제가 앞장서가지고. 야, 씨! 뭔 머리 크기야. 와, 나 미치겠네 진짜. 와, 내 친구들 나오라고 해서 이거 하고 싶다 진짜. 와, 어그로 꼬이나네? 아니 야, 짱인 걸 어떻게 인정시키냐? 아니 이걸 어떻게 증명시켜요? 아니 무슨 얼굴 크기를 뭐 그 정도 짱 먹을 정도로 아니에요. 아니 초등학교 때 그런 게 없어. 그냥 선빵이 왕이지. 시비 걸면 그냥 선빵 치는 거지. 딱 그냥 시비 건다. 그냥 선빵이지. 일단 눕혀요. 눕힌 다음에 올라타면 이기는 거예요 초등학교 때는. 저는 약간 애들 괴롭히는 애들, 야 너도 맞아볼래? 이러면서 중간에서 약간 껴드는 애였죠. 정의의 사도 느낌. 야 왜 약한 애 괴롭혀? 너도 한번 똑같이 맞아볼래? 이러면서 이런 애였죠. 진짜 안 어울린다고? 하, 미치겠다 미치겠어 진짜.